예, 윤김지영 교수 강의 들으러 왔습니다. 예, 주변에 사람이 많아가지고 안 보이게 하려고 지금 하늘만 이래 찍고 있는데요. 강의 듣고 뭐 내용이 좋으면은 조금 거시기 해가지고 뭐 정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요약본을 좀 말씀드려야겠어요. 예, 예, 리버럴인 제가 아주 좋아하는 무지개가 있네요. 예, 저희 보지신께서만 빛을 창조하실 때 그 안에 있는 스펙트럼은 모두 나의 딸이다 하셨잖아요. 그것처럼 모든 여성들이 무지개의 각각의 색깔처럼 다양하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교차페미라 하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. 예. 예, 윤김지영 선생님의 강의를 다 듣고 왔습니다. 어, 힘들어. <laughs> 예, 기본적인 백래시에 대한 강의였고요. 거기에다가 뭐 새롭게 야망보지와 그 흉자 간의 차이점을 말씀하셨고요. 그거는 나중에 제가 뭐 설명을 그 정리를 해가지고 한 번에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, 아, 어떡하지? <laughs> 내용이 좀 많을 것 같네요. 근데 이거를 또 이대로 그대로 내가 읊어버리면은 윤김지영 선생님의 강의를 그건 돈 받고 하는 강의인데 내가 <laughs> 공짜로 풀어버리는 게 되니까 몇 가지는 생략을 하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겠습니다. 어차피 음, 페미니즘에 좀 관심 있고 백래시 책을 읽어보거나 뭐 여러 가지 관심 있고 레팸들의 플로우를 잘 따라왔거나 웜의 워마드의 플로우를 잘 따라온 사람이면은 다 알 법한 사실이에요. 그래서 데, 내가 굳이 또 이걸 말해야 되나 라는 <laughs> 생각이 또 드는데, 아, 솔직히 좀 귀찮습니다. 그리고 질의 시간대의 답변들도 전부 적어오긴 했거든요. 몇 가지는 뭐 그다지 마음에 안 드는 답변도 들었고, 몇 가지는 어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답변도 들었고요. 음. 예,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아, 제가 너무 피곤해서 오늘은 그 정리본을 따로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. 나중에, 나중에 제가 한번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.